You say I should journal every day, but I don't. You say if I write things down, then I'll know myself better, but I probably won't. I know that there is something I should do to be a healthy human. That's what I wanna do, but I don't think I know how.
자궁 밖 임신이거든요. 어디에든 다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성의 생식기를 기준으로 하면 자궁 밖에 있는 여성 생식기는, 그러니까 자궁 외의 여성 생식기는 나팔관, 난소 있을 수 있고요. 근데 그 중에 가장 흔한 위치가 나팔관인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자궁 외 임신 이퀄 나팔관 임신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심지어 복강 내 임신도 있어요. 뭔가 뱃속 어딘가에 아기집이 자리 잡은 경우도 있어요. 그럼 이제 이론상으로는 여기서 수정이 돼서 일로 가야 되는데 얘가 굳이 이렇게 밀려가지고 등 쪽으로 이렇게 아기집을 발견하는 경우가 제가 있어요. 전체 임신에서 한 5% 전후, 많게는 시험관은 10에서 15%까지도 보고를 하는데 그렇게까지 많은 것 같지는 않고 한 5% 전후여서 특히 시험관 시술을 할 때, 자연임신을 할 때 이제 자궁 임신이 아주 흔한 케이스는 아닙니다. 네. 자궁 외 임신의 기왕력, 저희는 기왕력이라는 표현 많이 쓰잖아요. 과거력이 있는 분들이 난임과 연관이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두 가지 이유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궁 외 임신이 되는 사람이 복강 내 유착이 있는 사람이 자궁 외 임신이 많이 되니까, 복강 내 유착이 있으면 복강 원인으로 난임 될 수 있으니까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자궁 외 임신이 되면 결국은 나팔관의 임신이 제일 많거든요. 자궁 외 임신 중에는. 자궁 외 임신은 말 그대로 자궁 밖 임신인데 자궁 밖은 복강도 있고 난소도 있고 나팔관도 있어요. 그 중에 자궁 밖 중에 가장 많이 임신이 되는 곳이 나팔관이에요. 근데 이런 경우에 나팔관에 임신이 되면 임신된 아기가 제대로 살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나팔관은 너무 약한 조직이기 때문에 아기가 커가면서 걔가 커질 수가 없거든요. 결국은 우리가 그 아기 조직을 죽이는 치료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팔관에 있는 아기 조직을 죽이면 저희가 상처가 한번 나면 이렇게 흔적이 남는 것처럼 나팔관에도 흔적이 남아요. 상처가 치료된 흔적, 그 아기가 착상했던 흔적, 그걸로 인해서 나팔관이 막힐 수가 있어요. 이해되세요? 여기 있는 나팔관이 여기에 아기가 있었는데 내가 이 조직을 죽였단 말이에요. 그럼 괴사를 시키는 거거든요. 그럼 얘네가 이렇게 붙어요. 그러면 얘가 막힐 수가 있어요. 한쪽 나팔관. 우리가 나팔관 한쪽이 막히면 자연임신 확률이 떨어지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자궁 내 임신일 때 배가 아픈 건 당연해요. 그러니까 그때 병원에 오실 필요 없어요. 출혈만 없으면. <laughs> 아니 그래도 뭐 불안하면 오셔야 되는데, 전문가를 만났는데 자궁 외 임신이 좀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라는 얘기를 들으셨으면 배가 조금만 아파도 병원을 가시는 게 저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호들갑이다 싶어도, 그리고 자궁 외 임신 때문에 배가 아프신 분들은 전형적으로 한쪽 위치만 아파요. 오른쪽이나 왼쪽만 아파요. 그래서 제가 자궁 외 임신이 의심될 때 꼭 여쭤보는 게 특정 부위가 아프세요? 배가 전반적으로 아프세요? 여쭤봐요. 배가 전반적으로 아프다 그러면 괜찮습니다 이러고, 오른쪽이 계속 아파요 그러면 오른쪽을 열심히 찾아봐요. 자궁 외 임신 때문에 통증이 있는 경우는 한쪽만 유난히 아프더라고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임신인지 아닌지를 처음 확인하는 게 임신 테스트잖아요. 임신 테스트는 소변으로 할 수도 있고 이제 피검사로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자궁 안에서 초음파로 아기집을 확인할 때 당시에 피검사로서의 임신 수치는 1200에서 1500이에요. 근데 임신 주수로 따지면 마지막 생리 기준으로 했을 때 5주 정도 지났을 때를 임신 5주로 보는데, 그때의 임신 수치가 1200에서 1500 정도가 되게 이상적인 거예요. 그래서 아, 지금쯤이면 정상적으로 가면 아기집이 보이겠다 하고 초음파를 싹 봤는데 초음파에서 자궁 안에 아기집이 없어요. 그럴 때는 저희가 뭐지? 자궁 외 임신인가를 일단 의심을 해요. 근데 진짜 자궁 외 임신의 진단은 자궁 밖에서 아기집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경우는 흔치는 않아요. 자궁 외 임신이 확실히 자궁 밖에서 아기가 보이는 상황은 또 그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못 찾는 거지, 우리가. 아기집이 그냥 검정색으로 이렇게 보이거든요, 초음파로. 그럼 그냥 물혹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워낙 조그맣죠. 아기집 자체가 3mm, 5mm 막 이렇게 5mm, 10mm, 1cm밖에 안 되니까 충분히 아기집이 아니라고 하고 넘길 수도 있으니까 진단이 쉽진 않아요. 정말 나팔관에 아기집이 있고 거기서 막 애기 심장이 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저희가 수술을 하든지 약물 치료를 해서 그 임신을 종결시켜야 돼요. 자궁 외 임신의 치료는 자궁 밖에서 아기의 심장 박동이 확인이 되는 경우는 수술적인 치료를 무조건 해야 돼요. 그런데 확실히 보이지 않는데 계속 임신 수치가 올라가는 경우는 약물 치료를 해요. 약물 치료는 아주 약한 항암제를 써서 그 아기 조직을 이렇게 괴사시키는 그런 치료를 해요. 근데 그게 MTX라고 하거든요. MTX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MTX를 쓰면 일정 기간 또 피임을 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왜냐면 그 약물이 몸에서 다 빠져나갈 때까지 임신 시도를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MTX를 써야 되는 경우는 좀 많이 두려워하기는 하시죠. 그래서 자궁 임신의 치료는 약물 치료와 수술적인 치료가 있는데 어떤 걸 해야 될지는 명확하게 기준이 있어요. 교과서에 나오는 기준에 따라서 치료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진 않대요. 똑같거나 몇몇 연구는 이제 시험관아기 시술이 자궁 외 임신의 확률이 좀 더 높아진다는 연구도 있어요. 자궁 안에 넣는데 걔가 굳이 또 나팔관을 찾아가요. 정말 이상하지 않아요? 이게 자연임신은 자궁 외 임신이 너무 이해가 되거든요. 왜냐면 수정이 나팔관에서 되잖아요. 그다음에 걔가 막 열심히 굴러와서 이제 한 3일에서 5일의 여정을 거쳐서 자궁 안에 딱 자리를 잡아요. 정상 임신이니까. 근데 우리는 시험관아기 할 때 굳이 여기다가 좋은 위치에 넣어줬는데 걔가 굳이 여기로 굴러가더라고요. 정확한 이유를 잘 몰라요. 자궁 외 임신은 사실은 최악의 케이스가 우리가 자궁 외 임신인지 모르고 계속 뒀다가 나팔관이 터져서 피가 나고 배 안에 피가 고이고 그러면 진짜 응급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시험관아기를 하면 이 임신 수치를 계속 추적 관찰을 한단 말이에요. 저희가 난자 채취 기준으로 2주 정도 있다 피검사를 했을 때 얼마 이상이 정상이고 그 기준부터 이틀에 2배 또는 이틀에 적어도 1.66배 이상 올라야 정상 임신이 된다는 통계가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제 시험관아기 센터에서는 시술을 했으니까 그 임신 수치를 굉장히 추적 관찰을 여러 번 하죠. 자연 임신에 비해서. 한 번도 안 된 사람보다는 한 번 된 사람이 반대쪽에 다시 될 확률이 꽤 있어요. 그게 근데 미리 조치를 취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아, 너는 앞으로 자궁 임신이 될 확률이 높으니까 미리 뭐 나팔관을 자르거나 뭐 이런 얘기를 사실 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왜냐면 한쪽 한 번에 자궁 외 임신이 됐으니까 반대쪽에 되는 게 너무 두렵다. 나는 사실 그것 때문에 다시 수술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한쪽 잘라달라고 하는 분도 있었는데 그거는 사실 의학적으로 맞는 치료는 아니거든요. 왜냐면 한쪽에 자궁 외 임신이 된 분이 반대쪽에 100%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 잘라달라는 분도 계시긴 했었어요. 너무 무섭다고. 근데 이제 그렇게는 아무도 안 하고요. 근데 이제 자궁 외 임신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쪽 자르고 이쪽 자르고 결국 시험관 하신 분들도 꽤 있죠. 그래서 시험관아기 시술을 하면 자궁 외 임신이 될 것 같은 상황을 빨리 저희가 detection을 하고 그에 대한 조치를 좀 취하는 경우가 있어서 최악의 경우에는 응급상황까지는 안 가는 경우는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자궁 외 임신의 수술적인 치료 이후에는 일반적으로 유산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한 6주, 8주, 길게는 3개월까지 쉬신 다음에 이제 다음 임신을 시도하시면 되고요. 그 약물 치료를 했을 때는 적어도 3개월 정도는 꼭 쉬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우리 병원은 사실은 뭐 임신 수치도 바로바로 1시간 만에 나오고 내가 응급 상황이 생겼을 때 제가 너무 맘 놓고 의뢰할 수 있는 선생님들도 많이 있고 하니까. 그런 의료 환경이 안 되면 자궁외 임신이 되게 무섭. 그래서 옛날에는요, 자궁외 임신으로 죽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냥 그게 의심을 안 하고 있다가 배가 너무너무 아파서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미 혈액이 막 다 차 있고 막 계속 출혈 많아서 죽었었어요. 그래서 저 전공의 때만 해도 자궁 임신 되게 무서운 질환인 것처럼 얘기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최근에는 초음파도 좋죠. 피검사도 자주 할 수 있죠. 임신이 의심되면 빨리 일단 병원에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상 임신인지 아닌지를 좀 일찍 판단을 하면, 그러면 자궁의 임신 이 의심이 되더라도 최악의 그 응급 상황까지 안 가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